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창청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전 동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되게 짧게 짧은 리듬형을 가지고 연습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제가 8마디의 조금 긴 그런 리듬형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리듬 연습을 하려고 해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한번 같이 해볼까요? 빠르기는 대충 하나, 둘, 셋 이 정도로 해서 1, 2마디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잠시 시간 드릴게요. 1, 2마디만. 네, 그 다음에 3, 4마디 점 4분음표 있는 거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해볼까요? 시작! 여러분도 같이 하세요. 시작! 네, 한번 여러분들 혼자서 셋째, 넷째 마디 해보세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 지금 2분음표로 하얀 머리 있는 음표로 시작하는 부분. 하나, 둘, 시작! 네, 한번 여러분들 혼자서 해보세요. 되셨나요? 네, 마지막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한번 해볼까요? 시작! 쉬고 이렇게 끝나죠. 한번 일곱, 여덟 마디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전체를 한번 해볼 텐데 전체를 할 때 제가 기준박이 되는 4분음표 단위로 쳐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쭉 저는 기준박을 치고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리듬을 그대로 한번 쳐보세요. 해봅시다. 시작!
점음표는 길게 9점 나옵니다. 16분음표 빨라지지 말고 쉬고, 오케이. 자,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 그냥 하실 수 있겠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잘 모르겠으면 한번 여러분 잠시 동영상을 끄셔도 좋고요. 나 한 번에 할 수 있겠다 하는 사람은 저랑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쭉 쳐보는 걸로 할게요. 자, 해봅시다. 하나, 둘, 시작. 쉬고. 네, 잘 하셨어요. 잘 따라 했으리라 생각하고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네, 얘는 더 어려워 보이죠? 그쵸? 한번 해봅시다. 네. 셋 있다는 표도 있고, 뭐 조금, 네, 셋 있다는 표 있는 게 앞에랑 좀 많이 다르네요. 첫째, 둘째 마디. 자, 얘는 4분의 4박자네요. 제가 박자표는 쓰진 않았지만, 네, 첫째, 둘째 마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쉬고. 네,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네, 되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넘어갈게요. 셋 있다는 표 주의하면서 시작. 여기는 셋 있다는 표와 그 바로 뒤에 8분음표가 나와요. 연이어서 나와서 여기를 정확하게 연주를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러면 제가 그 3마디만 한번 잘라서 해볼게요. 시작! 자, 어떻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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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뒤에 나오는 8분음표가 셋 있다는 표의 영향을 받으면 안 되고 균일하게 딴, 딴 이렇게 나오시고, 셋 있다는 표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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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네, 한번 여러분 3, 4마디 해보세요. 그 셋 있다는 표 주의하시면서 잠시 시간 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5, 6마디 한번 해볼까요? 4분음표 2개로 시작하는 시작! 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래도 잘 해보세요. 네, 그 다음에 7, 8마디. 네, 7, 8마디 한번 같이 해봅시다. 16분음표로 시작하죠. 시작! 세 뒷단. 네, 세 뒷단 음표. 이거 잘 하셔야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끼리 7, 8마디. 자, 그러면 이번에도 앞에 페이지랑 똑같이 제가 기준박을 한 박씩 쳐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시작. 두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 다섯 번째 마디, 일곱 번째. 네. 그러면 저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자신 있게 악보대로 한번 쳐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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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네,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네, 이제까지는 시창을 했다면 이제는 노래를 부를 차례예요. 이제까지는 죄송해요. 이제까지는 여러분들과 리듬 시창을 했는데 이제는 실제로 음을 가지고 노래하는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살짝 피아노 근처에 앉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에 그 건반 앱을 깔았어요. 그래서 필요한 음을 내가, 아이고, 예, 소리가 나네요. 네, 그 정확한 음 기준으로 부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피치로 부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도로 시작하는 거를 부르고 싶어요. 그러면 도 한번 눌러보고 불러보는 거죠. 한번 같이 노래 불러볼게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내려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네, 건반으로 치면 되게 쉽지만 이거를 실제로 내가 노래를 정확하게 부르려면 어려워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근데 이게 소리가 잘 들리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잠시 숨 쉬고 내려갈게요. 네, 잘 하셨어요. 이것처럼 그 바로 밑에 있는 C 플랫으로 시작하는 거 있죠? 그것도 여러분들 한번, 아이고, 죄송해요. 네, 그것도 여러분들이 피아노 건반이든 아니면 이렇게 저처럼 핸드폰에 있는 키보드를 사용해서, 건반을 사용해서 한번 노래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부를 때 처음에는 그냥 불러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냥 불러보시고 내가 부른 게 피아노 건반을 치면서 맞는지, 예를 들면 이렇게 해보면 돼요. 먼저 첫음은 알아야 되니까, 아, 너무 내려갔네. 잠시만요.
네, 자, 도, 레, 도, 미, 도, 파, 도, 솔 이런 식으로 내가 먼저 노래 음을 부르고 그 바로 뒤에 피아노 건반을 쳐서 내가 부른 노래가 맞는지 한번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 밑에 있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위에랑 방법은 똑같아요. 네, 이번에는 자, 한번 볼까요? 도라, 솔라, 파라, 미라, 레라, 도 이렇게 돼 있죠? 도라, 솔라, 파라, 미라, 레라, 도. 네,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그냥 불러볼까요? 도라, 솔라, 파라, 미라, 레라, 도. 네, 간단한 것 같고 쉬워 보이지만 절대 쉽지 않아요. 한번 제가 피아노로 다시 쳐드릴게요. 다시. 네, 한번 다시 불러보세요. 도라, 솔, 라, 파, 라, 미, 라, 레, 라, 도. 네, 모든 음들이 정확한 음 높이에 맞게 돼야 돼요. 네, 넘어갈게요. 네, 이번에는 조금 더 멜로디스러운 거가 나왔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첫음만 한번 제가 쳐볼 테니까 같이 노래 불러보죠. 악보를 보고 첫음만 듣고 건반 없이 한번 해봐요. 솔, 라, 솔, 레, 미, 레, 파, 솔, 파, 미. 쉬고 라, 도, 라, 솔, 도, 솔, 파, 라, 시, 도. 자, 여러분들 혼자서 한 번만 더 불러보시겠어요? 시작! 솔, 라, 솔. 계속 불러요. 쉬고 쉬고, 오케이. 잘 하셨습니다. 네. 이거 한 번만 더 불러보고 넘어갈게요. 자, 솔 시작. 솔, 라, 솔, 레, 미, 레, 파, 솔, 파, 미, 라, 도, 라, 솔, 도, 솔, 파, 라, 시, 도. 네, 중간중간에 숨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쉬고 싶을 때 쉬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제가 그린 악보인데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쭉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돼 있냐면 얘네들이 음은 같아요. 솔, 미, 미 첫 번째 마디는 솔, 미, 미, 그리고 둘째 마디는 파렐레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음만 부르면 솔, 미, 미, 파렐레 이 높이죠. 그런데 지금 각각 번호마다 다른 리듬을 제가 붙여놨죠. 그러면 한번 그냥 여러분들 음은 붙이지 않고 그냥 한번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1번 같은 경우에 솔, 미, 미, 파, 레, 레 이렇게. 두 번째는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솔, 미, 미, 파, 레, 레 이런 식으로. 자, 3번은 어떻게 돼요? 8분음표 시작하는 거 시작. 솔, 미, 미, 파, 레, 레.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솔, 미, 미, 파, 레, 레. 이렇게 마지막에 부점이 붙죠? 그러면 얘도 한번 해봅시다. 한 번씩 제가 불러볼게요. 같이 불러봅시다. 1번 시작. 솔, 미, 미, 파, 레, 레. 네. 두 번째는 어떻게 되죠? 첫음 치고 솔, 미, 미, 파, 레, 레. 오케이. 3번은 시작. 솔, 미, 미, 파, 레, 레. 네. 마지막 4번 시작. 솔, 미, 미, 파, 레, 레. 네, 여기 끝에 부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잘 되면 이거를 굳이 리듬 따로 음 따로 읽지 않고 리듬과 음을 동시에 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같은 건데, 같은 비슷한 건데 한번 해볼게요. 조금 확대시켜서. 네, 이번에는 도파미, 첫 번째 마디는 도파미, 뒤에 마디는 라솔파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음만 쳐볼까요? 도파미 라솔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아까 전 페이지처럼 리듬을 먼저 해봅시다. 시작. 도, 파, 미, 라, 솔, 파. 네, 두 번째는 도, 파, 미, 라, 솔, 파. 그쵸? 세 번째는 시작. 도, 파, 미, 라, 솔, 파. 네. 네 번째는 어려워요. 한번 여러분들 잠깐 시간 줄 테니까 혼자 네 번째 리듬 읽어보실래요? 한번 해봅시다. 같이 시작. 도, 파, 미, 라, 솔, 파. 자, 다시요. 도 쉬고 파, 미, 라, 솔, 파. 자, 여기 그 두 번째 마디 쉬고 라, 솔, 파. 네, 쉬고 라, 솔, 파. 네, 동일하게 셋 잇단 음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래 한번 해봅시다. 노래. 자, 시작. 도, 파, 미, 라, 솔, 파. 두 번째는 도, 파, 미, 라, 솔, 파. 세 번째는 도, 파, 미, 라, 솔, 파. 네, 구점은 앞에는 길게 뒤에는 짧게 하셔야 돼요. 네 번째, 도, 파, 미, 라, 솔, 파. 네, 이거 나중에 우리 직접 만났을 때 세단음표 더 정밀하게 같이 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숙제 퀴즈 내줄 거에 대한 건데요. 자, 한번 보세요. 제가 그 캔버스에 음원을 올려드릴 거예요. 8마디인데 4분의 4박자로 되어 있는 그 짧은 음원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를 그대로 그리시면 돼요. 제가 첫째, 둘째 마디, 아니, 첫째, 둘째에 해당하는 음표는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8마디를 완성하시면 돼요. 쉬운 사람도 있고 되게 어려워서 좀 헤맬 수 있는 사람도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고요. 만약에 아, 나 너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좀 노래를 최대한 외워보시고 노래를 외워서 피아노 건반에서 내가 들었던 음을 기억하면서 한번 좀 피아노 건반과 대조해 보면 어떻게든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첫 번째 퀴즈고, 네, 이거는 두 번째 퀴즈예요, 여러분. 뭐냐면 아까 여러분들과 제가 이미 했던 리듬형이거든요. 8마디의 리듬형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넷째, 다섯째, 여섯째에 해당하는 그 마디를 지워놨어요. 그쵸? 1, 2, 3마디 그리고 7, 8마디는 있는데 4, 5, 6마디를 제가 지워버렸거든요. 여긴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이 4분의 4박자에 담을 수 있는 그 정확한 4박자만 채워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리듬을 작곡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뭐 여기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나는 네 번째 마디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또 뭐 아니면 네, 얼마든지 다양하게 내가 하고 싶은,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내가 쓴 거를 내가 정확하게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돼요. 어렵게 쓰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내 최선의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 1번 아까 있죠? 이거랑 또 이 중간에 있는 여기랑 여러분들이 노트에 그리셔서 그 그리신 거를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셔야 돼요. 꼭 올리셔야 출결 체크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고 우리 건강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서 만나기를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수업 들어주셔서. 네.